주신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3장 9절에서 15절까지, 전도서 3장 9절에서 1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전도서 3장 9절에서 15절입니다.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이 이미 지난 것을 찾으심이라. 아멘. 솔로몬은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 삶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9절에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는가 한탄하지요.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우리에게 수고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그리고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우리의 일상이 아름다운 일상으로 가득 채워져 있다는 것이죠. 아침에 눈을 뜨고 우리가 또 먹고 마시고 일하고 또 쉬고 또 사람들과 만나서 얘기하고 이런 일상의 삶, 또 때가 되면 잠들고 이런 일상의 삶이 굉장히 소중하고 아름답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복된 일상의 삶이죠. 일상의 삶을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된다. 하나님 주신 선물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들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일상을 살아가지만은 우리가 영원한 세계, 영원한 천국을 사모한다. 죽음으로 인생이 허무하게 끝나는 것 같아도 우리 사람들은 영원한 영생의 세계를 추구한다.
12절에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는 줄 알았다. 일상의 삶에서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이 복되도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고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먹고 마시고 수고함으로 낙을 누린다고 했습니다. 기쁨을 누리라고 오늘 솔로몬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삶이 어떠합니까? 여러분의 일상의 삶은 어떠합니까? 마태복음 6장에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말씀인데요. 의식주의 문제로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이런 것들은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이 모든 것들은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천부께서 다 기르신다. 이 공중의 새를 보라 그랬어요. 공중의 새. 공중의 새를 누가 기릅니까? 기르지 않지요. 그렇지만 공중의 새들이 얼마나 잘 살아갑니까? 아침에는 새벽을 깨우잖아요. 새들이. 누가 먹이를 주는 사람도 없어도 이 하찮은 새도 하나님이 키우신다는 것입니다. 들풀도 이것도 누가 키우는 사람 없잖아요. 들풀, 다 때가 되면 자라고, 또 거리에 많은 나무들 때가 되면 다 낙엽 떨어지고, 이게 다 누가 키우는 사람 없더라도 이 산에 있는 들풀, 야채, 풀들 다 잘 자라잖아요. 이런 것들도 다 하나님이 입히신다. 꽃도 입으신다. 그렇지만 오늘 이 전도서를 통해 얘기하는 솔로몬이 어마어마한 영화를 누렸지만은 솔로몬이 누린 그 모든 영화도 들에 핀 이 꽃보다도 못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예, 놀라운 말씀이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선물로 가득 차 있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섭리로 가득 차 있다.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일상이 하나님께 주신 아름다운 선물인데요. 우리 일상이 이 아름다운 선물이 깨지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이죠. 불신앙이죠. 그리고 의심하고 염려하기 때문에, 두려워하기 때문에 우리 일상이 자꾸 흐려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에서 이 꽃도 키우신 하나님, 그리고 공중의 새도 기르시는 그 하나님을 손길을 바라보라. 하나님께서 이것도 키우는데 하물며 너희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주님의 제자들, 너희들일까 보냐, 이렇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일상에서 어떻게 아름다운 선물을 누립니까? 주님은 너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먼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 마음을 통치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기 때문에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서 우리가 걸어가겠습니다. 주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걱정하지 아니하고 염려하지 아니하고 먼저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하더라도 하나님 말씀 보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더라도 먼저 하나님 기도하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으로 시작되겠습니다. 한 주간의 삶도 주일에 예배 드리는 것, 먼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이 안식일, 거룩한 주일을 우리 하나님께 드림으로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이 고백이죠. 우리가 재물을, 헌금을 하는 목적도 거기에 있습니다. 이 재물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여집니다. 그래서 먼저 드립니다. 나머지 재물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아름답게 쓰여지는 재물이 될 것입니다. 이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드려지는 것, 하나님의 통치를 구할 때 예배와 말씀, 묵상과 찬양과 기도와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나아가는 이 복된 속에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다른 일상의 삶을 아름답게 보호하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이 말씀 앞에 세워져 있습니다. 우리가 근심하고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다 기도합시다. 간구합시다. 우리의 여러분의 걱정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삶의 일상을 살아가면서 힘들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근심과 한숨이 있습니까? 이 모든 것들 우리 하나님 앞에 다 고백하고 우리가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먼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 우리가 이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내 삶의 왕이 되시고 하나님이 내 삶의 통치자가 되시고 하나님이 내 삶을 주관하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날마다 이루어지고 믿고 순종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경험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의 삶을 기쁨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서 걸어갑니다.
주님의숲교회 성도님들 가정마다 일터마다 자녀들 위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넘쳐나게 하시고 주께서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주 앞에 주신 복된 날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선한 청지기로 살아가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교회 성도들이 예배가 살아나고 말씀이 살아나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복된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 있는 은총의 삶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 품 안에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를 원하는 손길들에도 평안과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한 분 한 분 이름 불러서 가정과 자녀들의 삶에 복된 은혜의 삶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님의숲교회 성도들 삶에 평안과 사랑과 은총으로 함께해 주시고 우리가 주 앞에서 기도하고 주 앞에서 찬양하고 주 앞에서 복되게 살아가는 아름다운 한 날이 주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